선거제도에 관한 문제입니다. 갑국의 의회 의원 정수는 이백 석이며 이중 지역구 의원은 백팔십, 비례대표는 이십 석으로 주어져 있어요. 지역구 의원은 단순 다수 대표제로 지역구마다 한 명씩 선출된대요. 그리고 비례대표 의석은 아래와 같은 가에서부터 라의 절차를 거쳐서 배분하겠대요. 지역, 그러니까 비례대표 의원은 어떻게 할 거냐면은 전국 단위로 실시하는 정당 투표를 하는데 각 정당이 얻은 득표율에 의회의원 정수를 곱해서 정당별 할당 의석수를 구한대요. 아, 그 정당에 대해서 국민들이 어느 정당을 제일 지지하는지를 따로 물어보겠다는 거죠. 각 정당은 지역구 선거에서 확보한 의석수가 이 기역에서 소수점 이하를 버린 수와 같거나 많으면 비례대표 의석을 배분받지 못한대요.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이 기역이 정당별 할당 의석수였는데 어, 국민들이 A부터 E당까지 누가 제일 좋아? 라고 물어봤을 때 A당이 백십 석만큼 좋아 라고 대답을 한 거죠. 그런데 지역구에서 백 명만을 가져갔으면 그럼 비례대표로 어, 그럼 너네가 가져가지 못한 열 명을 추가로 더 줄게. 이런 의미라는 거예요. 그런데 그 모든 정당의 그 합계가 이십 명을 초과하게 되면은 다시 조정의석수라는 걸 계산해가지고 비례대표 의석을 배분한대요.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어, 이렇게 차이를 다 더해봤더니 이십 명, 비례대표 의원이 이십 명을 넘게 되면은 아, 다시 이거를 이십 명 곱하기 정당별로 받아가야 될 비례대표 의선, 의석수에 비례해서 다시 나눠주겠다. 이런 소리죠. 그래서 이 문제를 풀어보면은 일 번 지역구 선거제도는 중대선거구제도이다. 아까 지역구는 한 선거구에서 한 명만을 뽑는다고 했었죠. 그러면 이거는 여러 명을 뽑는 중대선거구제가 아니라 소선거구제이다 라고 해야 돼요. 이 번 선거 결과 선출되는 의원 수는 이백 석을 넘게 된다는 건 아니죠. 비례대표 의원 정수인 딱 이십 석만을 배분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백 석을 초과하게 되는 건 아니에요. 삼 번 조정의석수는 A당이 D당의 두 배를 넘는다. 이거는 계산을 이제 해봐야겠네요. 조, 조정의석수를 계산을 하려면 이 식에 따른 결과값을 내야 되죠. 이 식을 내려면 A당의 경우에는 정당별 할당 의석수가 백십이니까 열 자리를 더 받아가야 되는 상황인 거죠. B당은 오히려 지역구에서 자기 선호도보다 더 많이 가져갔었으니까 비례대표 의원을 못 받아요.
C당은 어, 원래는 이십 자리까지 가져갈 수 있는데 지역구에서 다섯 자리밖에 못 받았었죠. 그러니까 여기는 열다섯 명까지를 더 줘야 돼요. 그 다음에 D당의 경우에는 원래 구 점 사까지 가져갈 수 있는데 네 자리만 가져갔었으니까 다섯 명을 더 줘야겠죠. E당은 영 점 사는 지지율은 영 점 사인데 한 자리를 가져갔으니까 여기도 비례대표를 못 받겠네요. 그런데 이 비례대표로 가져가는 의원수를 합계를 내보면 십, 십오, 오를 더하면 총 삼십 명이 되죠. 근데 아까 비례대표 의원수는 이십 명까지만 준다고 했었잖아요. 그러니까 다시 조정의석수로 계산을 해야 되는데 모든 정당의 그 니은의 합계를 내보면 이게 니은이죠. 니은의 합계는 삼십이 돼요. 그럼 각 정당의 니은을 살펴보면 A당의 경우에는 십이죠. 그럼 이십 곱하기 삼십분의 십을 하게 되면 결과는 육 점 육육이 나오게 되죠. 그러면 결국 조정의석수는 A당의 경우에는 여섯 명을 가져가게 된다는 뜻이에요. 비례대표로. 그럼 B당은 아까 비례대표를 못 받았고 C당은 열다섯 명을 가져가야 되는데 삼십 명 중에 열다섯이 되는 거니까 이 경우에는 이분의 일이 되겠죠. 그러면은 B, C당의 경우에는 총 비례대표 의원을 열 명까지 가져갈 수 있죠. D를 계산해 보면 다섯 명을 가져가야 되는데 삼십분의 오니까 육분의 일이 돼요. 그러면은 이십 곱하기 육분의 일을 하게 되니까 D당의 경우에도 삼, 세 명까지 가져갈 수 있게 되겠죠. E당의 경우에는 아까 B와 마찬가지로 지지율에 비해서 지역구를 더 많이 가져간 경우에 해당을 했죠. 그러면 비례대표는 못 받아요. 그러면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비례대표 의원 수가 지금 육 더하기 십 더하기 삼은 십구가 나오죠. 그럼 이십 명까지 뽑아야 되는데 한 자리가 남으니까 그 한 자리를 누구를 줄 거냐를 잘 읽어봐야 되는데, 아까 과정을 통해 남은 의석은 비례대표를 배분받은 정당 중에서, 그러니까 B와 E는 제외되는 거죠. 나머지 A, C, D 중에서 기역의 소수점 숫자가 큰 순으로 배정한대요. 기역, 아까 정당별 할당 의석수의 소수점 숫자가 큰 순으로 배정을 하면은 소수점 숫자는 지금 D당이 가장 크죠. 그러니까 나머지 한 자리는 D한테 주겠다는 뜻이에요. 그러면 최종적으로는 D는 비례대표 의원을 네 명을 가져가게 된다는 뜻이죠.
그렇게 해서 다시 삼 번을 읽어보면 조정의석수는 A당이 D당의 두 배를 넘는다. 이 최종적인 결과값이 아니라 아까 이 식에 따른 결과값. 조정의석수는 A당이 여섯 명, D당이 세 명이었죠. 그러니까 이때는 두 배를 넘는 게 아니라 A당이 D당의 딱 두 배이다 라고 해야 옳은 문장이 되죠. 그 다음에 사 번. B와 C 모두 과대대표되었다. 이걸 계산을 해보면요. B는 원래 육십 점 이까지만 가져가야 되는데 지역구에서 이미 그거를 초과해서 칠십을 가져갔어요. 그러면 국민의 지지율에 비해서 더 과대대표된 게 맞죠. 그런데 C당의 경우에는 비례대표 의원을 총 열 명 받아요. 그리고 지역구에서는 다섯 명 받았어요. 그러면 C당의 최종 국회의원 숫자는 열다섯 명이 되죠. 그런데 이 숫자는 원래 C당이 가져가야 될 이십 석의 할당보다는 더 적은 숫자죠. 그렇기 때문에 C당은 과대대표된 게 아니라 과소대표된 거죠. C당의 경우 과대대표되었다고 하면 틀린 문장이 돼요. 마지막 오 번을 볼게요. B와 E는 비례대표를 배분받지 못한다. B와 E는 아까 비례대표를 한 자리도 받지 못했죠. 정당별 할당 의석수보다 지역구에서 더 많이 가져간 정당은 비례대표를 못 받는다고 돼 있었잖아요. 그래서 오 번이 맞는 정답이 되겠습니다.